<laughs> 데쥬 볼륨. 돼지가 아니고요. 데쥬. 예, 라쥬 할 때 주자입니다. 데쥬 볼륨. 네. 자, 이 옷은 세 사이즈입니다. 오, 육, 칠. 세 사이즈예요. 왜 세 사이즈를 만들었냐? 이게 이제 업체 납품을 하면서 그 납품했던 그 패턴으로 저희가 잘 나가는 프린트로 지금 이걸 세 사이즈를 했는데, 가격은 우리가 이제 한 시즌에 한 두 개 정도는 우리가 기획가로 물건을 싸게 풀거든요. 그게 요 상품이에요. 예. 그리고 아시겠지만 뒤에 보면 또 니트 한 아이템을 제가 기획가로 냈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한번 시청을 해보시면, 아, 어떤 게 기획가다. 근데 그 기획가가 진상을 기획가로 내면 여러분들 보통 눈이 아니시잖아요. 그래서 안정적인 상품으로 기획가를 내서 대중적으로 많이 팔자, 물량 많이 준비했고요. 데쥬 볼륨 검정색입니다. 자, 이런 검정색은 밑에 스커트가 아주 딱입니다. 이렇게 시보리가 있으니까, 예, 통바지, 배기바지 다 괜찮고요. 저는 지금 잭배기라고 저희 바지 제가 좋아하는, 사실 이거 정말 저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색깔도 은근하고. 그래서 잭배기 팬츠에다가 데쥬 볼륨을 입었어요. 저는 좀 캐주얼하게 풀었고요. 여성스럽게 풀면 이 옷이 더 아주 분위기가 더 잘 맞다라는 거, 데쥬 볼륨. 근데 제가 이게 오 사이즈를 입었거든요. 육육을 입어야 돼요, 저는. 그래서 여기 좀 끼어요. 예. 그래서 오, 육, 육, 칠, 칠 세 사이즈 했어요. 왜? 간혹 사이즈 세분화를 원하는 분이 계셔서 기획가를 했을 때, 아, 나는 육육으로 가서 그냥 프리로 계속 팔게. 아니면 나는 칠칠을 가져가서 뚱뚱한 고객이 많으니까 그렇게 팔게. 아, 저는 우리는 광교에 있는데 날씬한 엄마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로 가져간다. 그러니까 사이즈가 오, 육, 칠 세 사이즈니까 하나를 가져가셔서 쭉 파셔도 되고요. 두 가지를 가져가셔서 데코복고로 파셔도 됩니다. 데쥬 볼륨 검정색 한 컬러고요. 네, 가격은 서프라이즈! 진짜 서프라이즈예요. 왜? 기획가라고 얘기했잖아요. 네.